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V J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렸듯이 FOMC, 12월 FOMC에 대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명서 전문 번역은 제가 일단 번역된 거를 검색하다 보니 초이스 경제 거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가져왔고요. 일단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19일 금리를 인상했다. 올해 네 번째 금리 인상이다. Fed는 2015년 12월 7년간의 제로금리를 종식하는 금리 인상을 한 이래 이번에 아홉 번째 인상으로 연방기금금리를 2.25에서 2.5% 영역으로 올렸다. 2015년과 2016년에는 12월에 한 번, 2017년 세 번, 제롬 파월 의장이 취임한 올해는 3월, 6월, 9월, 12월 4차례 올렸다. Fed는 그러나 이날 발표한 FOMC 성명서를 통해 향후 금리 인상에는 상당히 신중해질 것임을 밝혔다. 이전의 성명서에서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지속하는 것이 Fed의 목표에 부합한다고 밝혔던 부분을 금리 인상을 일부 지속이라는 것으로 수정했다. 올해 긴축 태세가 내년에는 완화될 수 있음을 시사했다. 파월 의장의 전임자인 재닛 옐런 의장은 마지막으로 FOMC 회의를 주재한 2월까지 존재했다가 10개월 동안 사라진 문장이 다시 등장했다. Fed는 지속적으로 국제 경제와 금융 상황의 전개를 관찰하고 이들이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회의는 지난 11월 미국 의회 상원의 인준을 받은 미셸 바우언 이사가 처음으로 참석했다. 이제 그 다음 내용에서 굵은 글씨가 이제 이전 성명서와 달라졌거나 추가된 부분이라고 하거든요. 지난 11월 FOMC가 회의를 가진 후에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고용시장이 지속적으로 향상됐고 경제활동은 강력한 성장세를 보였다. 최근 수개월간 일자리는 대체적으로 탄탄한 증가세를 보였고 실업률은 낮은 상태를 유지했다. 가계 지출은 강한 성장세를 지속했지만 기업 고정 투입자는 올해 강한 증가세가 완화됐다. 기업들의 고정 투자 그게 조금 여전히 강하긴 하지만 기존보다는 완화됐다. 이런 뜻이죠. 연율 기준으로 볼 때 전반적인 인플레이션과 식료품 및 에너지를 제외한 인플레이션은 모두 2%에 근접한 수준을 유지했다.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에 대한 지표는 전반적으로 큰 변동이 없었다.
법이 부여한 권한에 따라 위원회는 고용을 최대화하고 물가를 안정시키고자 한다. 위원회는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일부 지속하는 것이 경제활동의 지속적인 확장과 고용시장의 호황, 그리고 위원회의 상하 대칭 2% 중기 물가 목표 근접에 부합할 것으로 판단한다. 원래 기존에는 그 expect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예상한다. 근데 지금은 좀 더 판단한다라는 단어를 썼다라는 거는 좀 더 확신이 있는 듯한 단어로 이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그 이번 연준이 금리 인상을 일부 지속하는 것으로 바꿨잖아요. 이러한 것이 좀 더 물가 목표 근접에 부합할 것으로 판단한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원회는 경제 위험 요소가 대체적으로 진정된 것으로 판단하지만 이게 이제 추가된 내용이죠. 지속적으로 국제 경제와 금융 상황의 전개를 관찰하고 이들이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것이다. 한마디로 이거를 지금 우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용시장과 인플레이션의 현 상태와 예상되는 상황을 반영해서 위원회는 연방기금금리의 목표 범위를 이제 이건 한 차례 인상했다는 거죠. 2.25%까지. 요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향후 연방기금금리를 조성하는 시기와 규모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위원회는 최대 고용 달성 목표, 실업률입니다. 실업률. 그리고 상하 대칭적 인플레이션 목표에 맞춰 경제 상황의 그 실물과 기대 수준을 평가할 것이다. 인플레이션 수치. 이런 것들을 이제 참고로 해서 계속 관리해 나가겠다. 이러한 평가는 고용시장 상황, 인플레이션 압박지수, 인플레이션 기대, 그리고 금융과 국제 상황 등 광범위한 지표를 함께 고려할 것이다. 이 결정에 참석한 위원은 이거는 뭐 참고할 사항이고요. <clears throat> 결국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번 12월 FOMC 연준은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말로 많이 노력했다라는 그 흔적을 저는 봤고요. 일단 12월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말이 많았어요. 12월 들어와서 그 언론의 그 블룸버그가 내놓은 그 지라시성 기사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런 지라시성 기사들로 인해서 주식시장 투자자들의 그 바람이 더 당겨서 이것들이 좀 부풀려졌죠. 하지만 이건 팩트와는 거리가 멉니다. 연준이 12월 금리를 동결하려면 그동안 금리 인상으로 그 명분으로 제시했던 게 바로 그 경제 지표들이잖아요. 앞에 그 나열했던 이런 경제 지표들에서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어야 됐어요. 그래야만 동결을 할 수 있는 그 명분이 만들어집니다.
단순히 이런 시장 투자자들의 그 기대, 인플레, 그 경제 둔화에 대한 우려, 이런 걸로 금리 인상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12월 금리 인상이 지금 만장일치가 나왔죠. 위원회에서. 만장일치가 나왔다라는 거는 연방위원회가 어떻게 정책을 관리하는지 단적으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 FOMC가 열리기 전에도 댓글로 질문이 나왔었지만 이거는 간단한 문제라고 제가 못을 박았죠. 12월 금리 인상은 할 거다. 그리고 단순히 시장의 기대로 12월 금리를 만약에 동결한다면 반대로 그거는 경제상이 정말로 안 좋다라는 것을 연준이 스스로 인정해버리는 꼴이 됩니다. 그러면은 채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연준이 우려하는 최악의 상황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 11월 말인가요? 그때 파월 연준 의장이 한번 립서비스 한번 했었잖아요. 현재 기준금리가 중립금리 바로 아래에 있다. 그리고 주식시장이 바로 반응했었죠. 하루. <clears throat> 그런데 채권시장은 어떻게 됐어요? 그의 반응을 어떻게 했나요? 경제 상황 정말로 안 좋아지나? 이렇게 반응을 해버리면서 채권 금리가 갑자기 하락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장기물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면서 그 장단기 스프레드가 급격하게 좁혀들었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나오면서 경제 둔화를 계속 경고하는 그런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을 봤을 때 12월 금리 동결은 오히려 나쁜 거예요. 만약에 동결을 했었더라면 시장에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파월 의장이 뭐 노련하지 못했다, 뭐 초보자다, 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번에 있었는데 이건 단지 주식시장에 희망을 걸고 있는 사람들의 철없는 의견입니다. 연준이 주식시장을 위해서 존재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연준은 현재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언제나 현실을 그대로 말하기보다는 돌려서 표현하는 화법을 씁니다. 여태까지 쭉 그랬어요. 파월 의장뿐만이 아니라 옐런이 의장으로 역임할 때도 그랬고요. 버냉키가 있을 때도 그랬고요. 쭉 그랬다고요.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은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발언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자리에 앉아 있고요. 애들로 표현한 게 이 정도라는 거는 그만큼 실제 경제상황과 그 흐름이 정말로 안 좋다라는 거를 반증합니다. 애들로 표현한 게 이 정도예요. 최소화하기에 노력한 거라고요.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하기에 노력한 게 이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안 좋은 겁니다. 실제 경제 상황은. 그래서 그 FOMC 성명서는 물론 파월 의장이 발표를 했지만 실제로는 연방준비위원회의 의견들이 종합적으로 정리된 겁니다. 그래서 연준의 전체 의견이고요. 그거를 파월 의장이 마지막으로 방점을 찍은 겁니다.
그들이 뭐 노련하지 못하다, 초보자다, 아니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그들은 노련합니다. 시장을 계속 길게 좀 끌려고 하는 그런 방향, 그리고 시장을 안정화하려는 그런 방향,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노련한 사람들이에요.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시장을 객관적으로 보는 사람이라면 이것을 읽어냈을 거고요. 그리고 18년이나 연준의장을 역임했던 그린스펀, 그리고 바로 전 연준 의장이었던 옐런 보면은 지금 그 자리에 내려와서 보니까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원래 알고 있었던 객관적으로 판단했던 시장 상황을 여과 없이 지금 발언하고 있죠. 이것이 실제 경제 상황입니다. 연준이 모를 것 같아요? 연준도 알고 있어요. 실제 경제 상황이 어떤지. 하지만 그 자리는 그 내용을 직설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자리라고요. 이번 FOMC처럼 애둘러 그냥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게 계속 노력해야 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똑똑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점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블룸버그에서 정리한 그 점도표를 제가 가져온 건데요. 현재 그 빈 공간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 안에 그 색칠 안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제 9월 FOMC 당시에 그 예상 점도표고요. 그리고 녹색으로 딱 채워진 요 점도표는 바로 이번 FOMC 12월에 이제 나오게 된 점도표입니다. <clears throat> 기존 9월 당시 FOMC 그 점도표를 보면 일단 2019년에는 3차례 인상이 굉장히 유력했어요. 이게 확정이 아니고 유력하다는 뜻입니다. 그 연준의 그 금리 인상과 인하, 그 동결 이런 것들이 투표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 투표권을 그 연도별로 가진 사람들의 그 예상을 이제 점도표로 나타낸 건데 3차례 인상이 가장 유력했었어요. 2019년에는. 그리고 2020년에는 한 차례 해서 이제 총 금리 인상 사이클이 2020년에 마무리되는 것으로 원래 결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점도표 상으로. 그런데 이번 FOMC 12월에서 보면은 2019년에 3차례였던 것이 2차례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한 차례 그냥 유지가 됐고요. 그리고 2021년부터 금리 인하하는 사이클, 요렇게 지금 일단 계획을 잡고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계획입니다. 계획이라는 것은 연준이 경제 상황을 계속 잘 모니터링을 해서 잘 꾸려 나간다는 가정이 이제 깔린 거고요. 하지만 이제 채권 시장에 11월부터 어떻게 움직이기 시작했죠? 지금 이 검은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둔 거는 실제 지금 채권 시장이 반응하는 것을 배경으로 해서 채권 시장에서 예상하는 예상 기준 금리 사이클입니다. 일단 채권 시장에서는 내년에 한 차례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동결하든지 인하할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FOMC에서 그 금리 인상을 발표한 이후 10년물의 금리 차트 흐름을 보면은 딱 이때거든요. 이때 보시면은 금리가 급격하게 내려오죠. 금리가 급격하게 내려온다는 거는 채권 가격에 수급이 몰린다는 겁니다. 수급이 몰린다는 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해 드렸듯이 경제 둔화를 예상을 하는 거고, 연준의 금리가 거의 금리 인상 그 사이클이 마지막에 다다른 건 아닌가라는 그 예상을 했기 때문에 바로 FOMC 발표 이전에 이런 움직임에서 바로 이렇게 쭉 내려온 거예요, 금리가. 그리고 이번 FOMC에서 채권 시장에 읽어낸 것은 지금 연준이 애둘러 표현했잖아요. 애둘러 표현한 게 이 정도라는 것은 실제 경제 상황이 매우 안 좋다는 걸 반증한다고 얘기했는데 채권 시장이 이걸 읽은 겁니다. 정말 경제 상황 안 좋아지겠구나. 실제 연준이 얘기한 것보다 더 안 좋아지겠구나라는 걸 예상을 하고 채권 시장이 반응을 했어요. 그래서 10년물의 채권 금리가 쭉 하락했습니다. 중간에 반등이 있었지만 다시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제 그 기준으로 한국 시간 오후 6시 30분 기준인데 이때 금리가 계속 떨어져 있었어요. 10년물 금리가. 그래서 여전히 채권 시장은 연준이 그 간접적으로 경기 둔화를 인정한 셈이 되기 때문에 10년물 기준으로 해서 수급이 오히려 더 몰렸습니다. 그래서 채권 금리가 떨어진 거고요. 이런 문제 때문에 장단기 금리차가 더 좁혀들었었죠. 그리고 반대로 2년물은 제가 연준 금리가 바로 반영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히려 올랐습니다. 어쨌든 금리를 올렸잖아요. 그래서 단기물에는 바로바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10년물과 2년물 장단기 스프레드를 좁히게 되는 그런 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아마 조금 진정이 됐을 거예요. 어제 상황까지는 뭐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0.1까지 좁혔다가 지금 다시 0.12, 뭐 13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아마 올해까지는 계속 이 영역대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역전이 되는 그런 시기는 아마 내년에 이제 실제적으로 채권 시장의 문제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거나 실제로 경기 둔화로 예상되는 지표들이 조금 조금씩 나타나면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연준은 그 금리 정책에 있어서 실제로 그 지표를 근거로 하기 때문에 지표의 그 변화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그 연준이 예상했던 것과 달리 내년에 지표상으로도 안 좋아지는 그런 흐름들이 보인다. 그러면은 점도표상에서 나왔던, 이번 점도표상에서 나왔던 두 차례 인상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례, 두 차례도 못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 지표상으로 나빠지는 게 나오면 2019년도에. 그렇게 되면은 뭐 한 차례 인상으로 끝날 수 있고요. 정말로 나빠지게 되면 최악의 사태의 경우 동결을 할 수도 있겠죠. 최악의 사태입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못하게 되는 환경이 조성되면 그게 좋아할 게 아니라요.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우려해야 될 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는 환경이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야 정상이지, 이거를 동결하거나 이보다 못하게 인상을 할 거다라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그 자체로 굉장히 나쁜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하이 일드 스프레드 이제 단기 흐름인데요. 2018년 10월까지, 10월 정도까지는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었어요. 이 스프레드가. 이렇게 하락 추세, 완만한 하락 추세를 만들었는데 갑자기 이거를 돌파하는 급격한 급등세가 나왔거든요. 10월 이후에. 10월 이후부터 그 채권 시장이 요동을 치기 시작했었잖아요. 그리고 최근까지도 꺾이지 않는 모습, 계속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를 장기 흐름으로 보면 지난 위기 때 바로 이 영역 있잖아요. 이 영역. 이 5%를 뚫는 이 시점, 이 시점에 바로 위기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지금 스프레드가 현재 지금 4.8인데 5%가 넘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지금 이 정크본드나 회사채 이 그 세션에서 자금 이탈이 정말로 가속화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꾸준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채권 시장에서는 연준의 경기 둔화를 간접적으로 인정한 것을 읽어냈기 때문에 장기 금리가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떨어지거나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수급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 회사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채나 정크본드 이런 위험군에 속한 그 채권 시장에서 자금들이 급격히 이탈이 될 겁니다. 계속. 그리고 내년에는 이 환경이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유로존의 양적 완화 종료도 이제 최종적으로 지금 12월부로 종료되기로 이미 선언이 됐고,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 역시도 협상이 결과적으로는 안 좋게 될 것이다라고 시장 투자자들이 대부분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글로벌 경기 둔화로 이어지는 그런 흐름을 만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반등이 나올 여지는 이제 트럼프의 립서비스밖에 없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최종적으로 안 좋게 끝나더라도 중간에는 이 정도의 립서비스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미중 무역 협상점을 찾아가고 있다. 굉장히 의견을 좁혀지고 있다. 이런 식의 립서비스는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주식시장을 좀 반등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될 것이지만 그거는 이제 뭐 실질적인 게 아니죠. 단지 반등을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주식시장에 있는 그 사람들은 대부분 그러한 립서비스를 과도하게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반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이거는 오늘 날짜예요. 미국 선물시장 오늘 날짜고, 제가 저번에는 이제 이때까지 요 분까지 이제 흘러왔던 거를 이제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지금 그때보다 저점이 계속 이탈이 되고 있죠. 점점 이 추세를 이탈한 이 시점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체적인 파동 구조를 보면은 저는 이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오파동 하락으로 일단 봤기 때문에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추세의 하락의 시작이 아닌가라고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중간에 나왔던 그 반등 파동이 A, B, C, C의 고점이 살짝 낮은 플랫 파동이에요. 플랫 파동으로 나왔고 그 이후에 지금 이러한 형태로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서 한번 나왔다가 반등이 1차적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요거까지는 3파동 형태로 내려왔어요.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이어나간다. 반등을 이어나가서 1차적으로는 여기가 큰 저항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저항을 넘는지 안 넘는지 봐야 되고, 이 저항을 못 넘게 되면 밑으로 정말로 크게 빠질 거다. 그러면 이 하락 파동은 여기서 보이는 이 3파동 형태가 아니고 이게 연장파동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연장파동으로 내려간다는 얘기는 바닥이 어디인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거는 아무리 뛰어난 파동 분석가라고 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연장파동으로 내려가게 될 경우에는. 반대로 이 추세를 넘어서 중간에 나왔던 그 반등의 그 고점이 있잖아요. 이것을 넘는지 안 넘는지 잘 봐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 파동 구조에 있어서는. 이 직전에 나왔던 반등시켰던 그 고점을 넘는다라고 한다면 전체적인 파동 분석을 다시 해야 됩니다. 이것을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될 여지가 있고요. 결국 이거는 이렇게 해석해야 할 수밖에 없겠죠. 이 반등이 이 고점을 넘어버리게 되면, 그러면 전반적으로 크게 A 파동이 이렇게 복합 파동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전체 하락에 대한 반등 파동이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 이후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는 시장이 그만큼 시간을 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뭐 파동 법칙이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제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분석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쨌든 지금 당장 중요한 것은 반등이 어디서부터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은 1차적으로 이 저항이 가장 중요하고 궁극적으로는 중간에 나왔던 이 반등 파동의 고점을 넘는지 안 넘는지가 전체적인 파동 흐름에 있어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단서가 될 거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지금 여기서 나오지 않고 계속 빠지게 되면은 점점점 이 두 번째 나오는 하락 파동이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이건 충격 파동으로 내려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이건 뭐 계속 계단식 하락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실제 또 추후에 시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계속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FOMC 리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제가 느꼈던 그 이번 FOMC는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연준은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기에 정말로 많이 노력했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노련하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금 바뀐 게 있다면 채권 시장 투자자들이 정말로 똑똑하네요, 진짜. 연준의 이런 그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발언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담긴 그 속뜻을 읽어냈기 때문에 미국 장기물 채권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시장은 정말로 안 좋게 보고 있어요, 내년을.
내년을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고, 정말로 지표상으로 안 좋아지는 모습이 나타나면 채권 시장에서 보는 이 검은색 금리, 예상금리 있잖아요. 이 흐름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연준이 뭐 두 차례도 힘들 거고, 한 차례로 될 가능성이 높고, 정말로 심각한 상황이 발생이 되면 동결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동결을 하게 된다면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는 더 빨리 좁혀질 거고 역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그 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중간중간에 질문이 나오고 있긴 한데, 금융위기 때 그 미국 시장에서 경매로 넘어간 물량이 왜 많은지 아시나요? 혹시? 그 고정금리라고 해서, 물론 당시 그 변동금리가 많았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뭐 심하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넘어간 것도 있고, 그 자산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부채율이 거꾸로 올라가면서 자기 자본을 올리지 못해서 경매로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언급하고 싶은 거는 지금 고정금리 있잖아요. 고정금리 쓰시는 분들, 이거 안심하지 마세요. 심각한 금융위기에서는요, 한 가지 변수가 더 있죠. 한 가지 변수. 뭐겠어요? 실직입니다. 실직. 대량 실직. IMF 때 겪으신 분은 다 알 거예요. 실직하면 이 고정금리마저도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실직 상태에서 고정금리를 계속 부담할 수 있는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이제 현금의 그 여유가 있다는 뜻이니까 다행인데, 현금 보유가 없으신 분들은 고정금리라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조금 언급해 드리고 싶고요. 뭐 금융위기가 와도 나는 저금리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뭐 이자 내는 건 걱정 없다, 이렇게 철석같이 이제 믿고 있는 분들은 뭐 기업 오너의 일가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정을 할게요. 뭐 그분들은 뭐 실직 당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 요즘 들어서 새로 오시는 분들이 투자 관련해서 가끔 언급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승 투자가 아니라 하방에 베팅하는 투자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드리는 정보를 활용을 해서 뭐 투자를 하시던 뭘 하시던 뭐 대비를 하시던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저는 투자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그 관점에서 적합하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답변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정말로 투자에 대해서 언급하게 된다면 그거는 지금의 위기가 완전히 끝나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이게 마무리되고 건강한 투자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 그때가 되면은 제가 투자에 대해서 언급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시기가 뭐 과연 도래할지 안 할지 그리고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 없겠지만 지금은 저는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그 연준의 그 FOMC를 뭐 노련하지 못했다 초보자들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심리인지는 저는 이해가 갑니다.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지. 하지만 그러한 심리와 그런 사고로는 시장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러한 사고는 오히려 나중에 정말 큰 위기에 빠질 수가 있는 그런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시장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신 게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뭐 그린스펀이나 옐런 같이 지금 시장을 굉장히 투명하게 보고 있는 상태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 투자하고 있지만 굉장히 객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죠. 뭐 건드라크나 뭐 레이달리오 이런 사람들. 시장을 투자하고 있으면서도 객관적으로 그렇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 투자자들을 100으로 봤을 때 비중을 보더라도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하지만 그런 극소수가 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시장을 늘 냉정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냉정하게 봐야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